코로나가 심할 때 정말 머리가 지끈지끈 아팠습니다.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일을 못하게 되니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휴, 임대료 내다가 세월 다 가겠다. 아이고, 두통이야. 보통 두통이 생기면 누르는 부위가 있죠. 어느 부위입니까? 네, 맞습니다. 이 부위입니다. 오늘의 주제 근육은 측두근입니다. 신용어로는 관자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교근은 딱딱한 음식을 씹는 데 쓰인다면 어, 측두근은 부드러운 음식을 씹는 데 쓰이는 근육입니다. 자, 짧게 정리. 측두근, 풀, 부드러운 음식. 교근, 고기, 딱딱한 음식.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측두근으로 인해 생기는 통증의 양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통증을 발생시키는 지점을 트리거 포인트라고 얘기하는데 어, 짧게 줄여서 티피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티피 원, 관자놀이 전체가 아픕니다. 맥관성 두통을 만드는 곳이기도 하고요. 눈썹을 따라서 눈 뒤쪽이 아프기도 하고 특징적으로 앞니가 아프기도 합니다. 맥관성 두통은 우리 맥박이 뛸 때, 맥박이 뛸 때처럼 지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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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픈 통증을 맥관성 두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티피 투, 광대뼈와 위턱뼈 쪽에 통증이 생기고 어, 앞니 옆쪽 치아에 통증을 생기기도 하고요. 일상적으로 편두통이 많이 생기게 하는 위치입니다. 티피 쓰리, 머리 뒤쪽이 뜨끔뜨끔 아프고 간혹 어금니 쪽으로 통증을 방사시키기도 합니다. 근육 통증은 늘 말씀드리지만 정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알아두시면 일상생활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 일상의 건강을 위해서 어, 기본적인 지식을 습득한다. 이 정도 선에서 생각하고 편안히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측두근 트리거 포인트 발생의 전체적인 통증 요약. 일. 치통과 함께 편두통이 발생한다. 이. 윗니 아랫니가 바로 마주치지 않는다. 이 측두근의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측두근 통증을 발생시키는 대표적인 원인. 일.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이. 입을 오래 벌린 상태로 있는 경우. 삼. 수면 시 이갈기. 사. 습관적인 껌 씹기. 오. 턱을 꽉 무는 습관. 육. 입으로 숨쉬는 구강호흡. 칠. 찬 공기에 오래 노출되는 경우. 이 정도로 압축할 수 있고요. 어, 이 사이에서 내가 해당되는 게 있으면 주의해 주시면 어, 아주 좋겠습니다. 측두근은 스테이크 두께 정도의 아주 두꺼운 근육이고요. 뼈 전체에 붙어 있는 근육입니다. 이 뼈 전체에 붙어 있는 근육은 사실 풀어주기가 엄청 힘듭니다. 그리고 풀어준다고 해도 시원하기는 해도 큰 효과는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 예전에 어머님들 두통 심하면 이렇게 머리 위에 질끈 띠를 매잖아요. 이게 어, 측두근을 이렇게 압박해서 풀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어, 눈 뒤쪽에서 귀 뒤쪽으로 밀어주기. 약간 올라와서 다시 한 번 더 꾹 눌러서 밀어주기. 위쪽으로 한 번 더 밀어주기. 자, 엄지손가락을 이용하거나 여기 수근을 이용하면 됩니다. 연예인 이수근 아니고요. <laughs> 자, 수근, 태권 손바닥의 아래쪽 면입니다. 태권도에서는 박탕손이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이용해서 꾹 눌러서 압박, 또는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꾹 눌러서 압박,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테니스 공을 활용하면 어, 측두근을 부드럽게 마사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라크로스 볼, 우리 마사지 볼이라고 이야기하죠. 그것은 너무 딱딱해서 아프고요. 테니스 공이 측두근을 풀어주는 데는 아주 적당합니다. 테니스 공을 바닥에 놓고 측두근을 대고 부드럽게 굴려주세요. 상당히 시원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측두근은 스테이크 두께의 두꺼운 근육이고 뼈 전체에 붙어 있어서 잘 풀리지 않는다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시면 엄청 시원하기는 할 겁니다. 따지지는 마시고요. 야, 네가 시킨 대로 했는데 안 풀리잖아. 잘 안 풀립니다. 하지만 시원합니다. 오늘은 측두근에 대해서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